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치료 잘 받으시죠? 든든하세요. 사랑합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해봐. 사랑해요 그렇게 했어요? 선생님 좋아요?
좋아.
선생님 좋아했어요?
응.
선생님 사랑해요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I love you도 해야지. 선생님 해봐.
아니.
사랑해요.
또.
선생님 고맙습니다 해봐 한번. 고맙습니다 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선생님 힘내세요. 승아가 있잖아요.
아자,
선생님 힘내세요.
자,
승아가 있어요.
아자, 세요.
사랑해요.
신데요.
안녕히.
<laughs> 선생님 사랑해요. 네. 뽀뽀해주세요. 뽀뽀. 와. 아이. 선생님 빠빠이.
안녕하세요. 선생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괜추가 개코만 괜추가 개코만 개코만 언니도 안전 안 아파요. 아프지요. 얘는 태연이 묻어요.
은하, 달콤 선생님 고맙습니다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맛있어요. 다그 사장님 건지자. 사장님다. 요즘 많이 했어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달콤한 선생님 사랑합니다.